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들에게 말할 게 있어서 실시간을 켜봐요. 별추 안녕. 응, 맞춤법 파괴자 왔어? 아니, 어이없게도 카톡이 안 열려. 아, 진짜 맛이 갔나? 아참, 쏘리 쏘링 까먹고 있었네. 일단 우리가 내일 되면 우리만의 우정날 백 일이잖아? 그래서 내가 너희한테 우정날 기념으로 떡볶이 만원치 쏜다. 오, 그거 좋은 생각이다. 내일 우리 집으로 모여 치킨이랑 치즈볼 콜라 시키자. 저 지연아, 우리는 너랑 우정 탄 적 없고 난 기부랑 별추만 치킨 사줄 거야. 우리만의 우정날이니깐. 싫어. 넌 이 시국에 놀이공원을 간다고? 넌 인생 포기하고 놀다가 죽으려고 작정했니? 난 싫어. 너 그만 달라붙어. 우리 평소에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어. 실시간 꺼요. 그 후로 지연이가 뱉었던 욕들은 증거물이 되고 학폭위에 넘겨졌다. 물론 지연이는 왕따를 심하게 당하다가 전학을 갔다.